퍼스트 블러드.
갈리오는 2렙부터 할만하긴 한데, 근데 얘도 광이 나오면 이겨요. 아, 더럽게 들교하시네. 오케이. 그거 그러면 갈리오는 되게 쉬워요. 이래서 제가 갈리오 상대로 AD를 가는 것도 있긴 해요. 유성 빌드는 좀 갈리오 갉아먹기는 약해서 직공으로 패는 게 나아. 어? 좋은데? 좋은데? 너무 좋은데? 어, 얘네 개 이상하게 했다. 얘 풀도 있네. 풀. 그렇지. 너무 좋아요. 쟤네 뭐하냐? 아, 조금 거리가 있는. 오케이. 야, 노려. 이영. 야미. 오, 나이스. 뭐야? 응, 나 평타로 패.
더블 킬. 적을
까비. 야, 벨스 온다, 벨스. 이쪽, 왜 안 밀?
당신이
겁나 세요, 평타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뭔가 좀 더 깔끔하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실수했다. Oh my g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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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압.
아, 까비. 아, 뭔가 좀만 더 잘했으면. 아, 까비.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 어? 아니, 저기서 또 멈춰버리네. 뭐냐 이거는? 장난해. 어, 이것도 걸렸다. 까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아니 언제 저기까지 밀었냐?
적을 처치.
와, 우리 팀 nice. Airborne, 침묵, 얌. 팀이 너무 잘한다. 잘못 갔는데? 제발! 직원! Nice! 어, 뭐야 이건. Nice! 와, 개 시원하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오오. 우리는 뭐 grab 같은 거 없냐?
설중
뭐 밀쳐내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비.
나
오! 야, 제이스 진짜 세다.
소환사의 게임
제제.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야, 뭐야 이거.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우리 한 명이 없구나. <laughs> 아니, 진짜 레전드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앨리스 왔는데? 어, 끌었다! 아, 고치 맞았네? 잡았고.
전장의
와, 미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kill. 적을 처치.
뭐야, 내 제압kill이 아니었어?
Double kill.
마오카이 다행이다, 이거. 근데 앨리스가 어떻게 이게 제압kill이 아니야? 7, 1, 5. 에? 아, 또 이러네. 침묵? 화슬! Nice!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천히 스킬 굴리면서. 무시하고 밀어버릴 줄은 몰랐다. Yummy! 회복하기 전에 죽여버리기. 다리는 뭐 커도 상관없어 이제.
방금 궁 썼는데요? 아, 이건 물린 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어떻게든 잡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궁 어떻게 쓰자마자 이런 상황이. 침묵인데?
적이 학살
이거는 애초에 나 빠져나올 수 있거든? Airborne? 아, 뭐야. 아, 세나궁. 아, 세나궁 진짜 더럽게 안 보이네.
적 더블
그래도 뭐 이기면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개 잘했는데? 나 얘 때문에 시간 끌려서 어쩔 수 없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뭐야, 이게 안 맞아? 아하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미. <laughs> 아, 개웃기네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제.